오늘은 이제 광복 기념 주일입니다. 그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우리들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과연 이 광복 기념 주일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눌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섬김이 관계를 살린다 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들의 신앙, 우리 주변을 좀 돌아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가야 할 그 방향성을 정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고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단 한 절이지만 기독교인의 신앙생활, 이 믿음 생활에 있어서는 반드시 기억하고 반드시 행해야 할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황금률이라고 하는 이 별명을 붙여놨습니다. 요즘 또 금값이 치솟고 있는데요. 그만큼 값어치가 있다는 것이죠. 황금과 같이 아주 소중한 법칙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교회 나오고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지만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보면은 나와 관련된 관계들을 제대로 형성해 나가는 과정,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교회에서는 거룩한 것 같고 교회에서는 잘 신앙생활하는 것 같은데 밖에 나갔을 때에 다른 사람들과 계속 마찰이 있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계속 질타의 소리를 듣는다. 과연 그것을 믿음 생활 잘하고 신앙생활 잘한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런 큰 의미에서 볼 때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관계된 모든 이 관계들을 제대로 형성해 나가는 과정, 이게 믿음 생활이라는 것이죠. 그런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는 하나님과의 잘못된 관계가 제대로 회복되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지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니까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목자시고 나의 구원자시구나. 그 독생자 예수를 통해서 이 죄 많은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이 말씀을 깨닫고 나니까 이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헌신하면서 살아가는 관계로 회복이 되는 것. 이러한 것들이 신앙생활이죠. 그리고 사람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대로 형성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많은 돈이 있고요, 건강이 있고요, 사회적으로 잘 나간다 칩시다. 그렇더라도 사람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누릴 수가 있을까요? 누릴 수가 없을 겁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는요, 가족입니다. 이 가족 간에도 관계가 좋으면 마른 떡 한 조각, 정말로 먹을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나눠 먹고 행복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관계가 좋지 않으면 고기 반찬이나 집이 아무리 부유해도, 그래서 배불리 먹고 좋은 거 먹어도 행복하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잘못된 관계로 인해 가지고 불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른 관계를 통해서 그 기쁨이 넘치고 행복하기를 그 누구보다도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할렐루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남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요, 예수님께서 어떠한 관계를 원하시고 계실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요, 살면서 보니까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나도 어떻게 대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결정하더라고요. 누군가 나를 아주 나이스하게 대해줍니다. 그리고 내게 계속 유익을 줍니다. 그러면 나도 그 사람을 향해서 아주 나이스하게 대해주고요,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해 나가려고 굉장히 애를 쓸 겁니다. 근데 반대로 나에게 못되게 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사회생활 해야 되니까는 지킬 거는 지키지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지요. 그리고 더 잘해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러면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내가 다른 사람들을 지금 어떻게 잘 대접하는 삶을 살았는가, 이걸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기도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좋은 대접받기를 원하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나를 함부로 대해도 좋습니다. 나를 무시해도 좋습니다. 그렇게 대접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실까요? 없을 겁니다. 어떤 블로그에서 보니까는요, 그 프랑스 니스라고 하는 지역에 여행을 했던 분인데, 그분이 그 한 카페에 들렸는데 굉장히 재밌는 그 에피소드를 이렇게 올려놓은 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불어는 잘 못하니까 발음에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내용만 생각하십시오. 그 메뉴가 보니까 un café가 있습니다. Un café. 근데 칠 유로. 그러니까는 달러로 하면은 약 한 십일 달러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밑에 메뉴가 뭐냐면 un café s'il vous plaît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사 점 이오 유로, 그러니까 약 한 칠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니까 Bonjour un café s'il vous plaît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일 점 사 유로, 그러니까 약 한 이 점 오 달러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반전이 있어요. 이 가격이 다섯 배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싼 커피하고 제일 비싼 커피하고. 그런데 그 커피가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놀란 거예요, 여행자가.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주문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커피를 내가 다섯 배를 더 내고 먹을 수 있고 싸게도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설명을 해놓은 걸 보니까 주문하는 사람이 un café, 이게 커피 한 잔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커피 한 잔 이러면은 내가 칠 유로를 내는 거예요. 그런데 un café s'il vous plaît 이건 뭐냐면은 커피 한 잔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사 점 이오 유로를 내는 겁니다. 그런데 bonjour 앞에 또 한번 붙이죠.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주세요 이러면은 일 점 사 유로를 내고 먹을 수 있는 거죠. 그게 너무 이상하니까 왜 똑같은 걸 이렇게 값을 다르게 받을까? 그랬더니 그 카페 주인이 어느 날 보니까 점심시간이 되면은 자기 집에 커피를 먹으러 오는 많은 손님들을 보니까 오전에 이 근무 강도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직원들을 대하는 태도들이 굉장히 좀 짜증스럽고 함부로 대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인이 머리를 쓴 거예요. 그래서 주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을 책정해 놓은 겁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손님들이 오는데 자기 직원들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이 없다는, 없다는 거죠. 항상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하더라는 것이죠. 사람들은요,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중요한 사람으로 대접받기를 다 원하지 않습니까? 만약 누군가 나를 좀 무시하는 것 같아요. 그 순간 마음이 상하겠죠. 그리고 그 사람을 나도 잘 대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지금 이 년이 넘게 지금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 전쟁의 첫 시발점이 뭐였습니까? 이스라엘 무장단체가 갑작스럽게 이스라엘에 들어와서 많은 사람들을 납치해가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로부터 지금 계속 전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느 누가 자기 자녀나 자기 가족이 그렇게 이유도 없이 그렇게 끔찍한 대접을 받고 납치되기를 원하겠습니까? 아마 그 납치해 간 사람조차도요, 자기 가족이나 자기 자녀가 누군가에 의해서 그렇게 잡혀가는 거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게 취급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과 이 팔레스타인이 서로에게 계속해서 무기를 날려보내고 계속해서 폭탄을 터뜨리면서 지금도요, 많은 사람들이 다치거나 죽습니다. 자신들이 지금 상대 국가로부터 그러한 대접을 받는 것에 대해서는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정작 자신들이 상대방에게 주고 있는 그 상처나 피해에 대해서는 너무나 정당한 것이고 너무나 당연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나라의 관계가 제대로 소통이 되고 세워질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사람은요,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람뿐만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도 때로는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하반절 이하에 보니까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한마디로 말하면 그 앞전 내용이 뭘까요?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늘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늘 똑같이 대해준 겁니다. 잘해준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나 여호와가 말한다. 이제는 결단코 그렇게 안 하겠다. 나를 존중하는 자는 내가 그를 존중할 것이지만은 나를 멸시하고 나를 신뢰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나도 더 이상 자비를 베풀지 않겠다. 나도 멸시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존중받기를 원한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도 그런 사람을 존중하게 생각하시고 그 사람의 삶을 축복해 주실 것이다라는 겁니다. 사람들 간에도 그런데요, 이 법칙은 일반적인 원리로 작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 대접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상대방을 잘 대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정말로 지혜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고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갖춰야 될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으냐? 그러면 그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네가 먼저 대접을 해라. 그런데 이 말씀을 지키려니까 그러면 어떻게 지켜야 될까? 그 상대방을 잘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내가 잘 그 사람을 대접할 수 있는 겁니다. 이솝우화 중에 여러분들 그 여우와 두루미 이야기 아시죠? 좀 서로가 친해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친해지니까 이 여우가 어떻게 합니까? 꾀를 내가지고 골탕을 먹이려고 두루미를 초청했는데 넙다리한 접시에다가 자기는 핥아먹기 좋게 그냥 쭉 깔아놓은 거죠. 두루미가 초청을 받았지만 먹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두루미가 또 여우를 초청해서 갔더니 긴 주둥이 그 병에다가 주니까 자기는 부리를 넣어서 먹지만 이 여우는 먹지를 못하는 거죠. 사람에게는요, 자기 자신이 중심이 되어져서 생각하는 경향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입장에서 다른 사람을 보고 해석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과 다르게 상대방을 제대로 대접할 때가, 대접하지 못할 때가 많고요. 나는 나름대로 대접을 했지만 그 사람은 대접받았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 태조 이성계와 무학대사 이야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다음에 승유억불 정책을 펴죠. 그러니까 유교를 도입을 하고 불교를 조금 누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무학대사는 워낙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 무시할 수가 없어서 연회를 베푸는데 무학대사를 초청을 했어요. 그런데 이 이성계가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농을 건네죠. 제가 보니 대사님의 모습이 꼭 돼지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무학대사가 가만히 있습니다. 대답을 안 하니까는 이성계가 가만히 있다가, 그래, 대사님 눈에는 내가 어떻게 보입니까? 또다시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때서야 무학대사가, 예, 부처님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돼지처럼 보인다고 했는데 자기를 가리켜서 부처님처럼 보인다고 하니까, 나는 그렇게 했는데 왜 나를 부처님처럼 보인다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아시죠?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고 부처 눈에는 부처만 보이는 법입니다. 다른 사람을 잘 대접하기 위해서는요, 상대방을 내 입장에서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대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무엇을 대접받기를 원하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남북 간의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국제적인 문제도 그렇고 다 이 원리가 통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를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부부만큼 가까운 관계가 있습니까? 그래서 일심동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실제로 그렇게 느끼고 계십니까? 부부 사이에 이런 말이 나오면 안 되겠지만 이런 말을 해보시거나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당신은 정말 나를 몰라도 너무 몰라. 이런 말들. 그렇게 같이 오랜 세월을 살았는데 남편이 나를, 아내가 남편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말하죠. 도대체 나는 당신 속을 알다가도 모르겠다. 이런 말들을 주고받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오래 산 세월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잘 알아야 대접할 수도 있고 그를 섬길 수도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내가 대접해야 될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연구하셔야죠. 상대방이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싫어하는 음식이 뭔지, 좋아하는 음악이 뭐며 어떤 꽃을 좋아하며 이 사람이 좋아하는 취미는 뭔지, 이것을 알면 알수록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이고 또 내가 대접을 할 때 그 사람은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지 않을까요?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일하고 몸과 마음이 지쳐서 들어온 배우자에게 어떤 말과 행동을 해야 그 배우자가 힘을 얻을 수 있을까? 우리가 관심하고 연구를 해야 그 집에 들어왔을 때, 야, 내가 오늘 하루 고생한 거 보람이 있다. 그리고 또 힘을 충전하지 않겠습니까? 남편이 가정에서 열심히 같이 돌보고 열심히 고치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집을 구석구석 막 고치고 돌아가면은, 그럴 때 아내들이 시원한 음료수 주면서 어, 여보 고마워, 든든하다. 그럼 얼마나 이 남자들이 힘이 날까요? 반대로 집에 들어왔는데 맛있는 음식이 차려져 있고요. 또 아내가 열심히 자녀들을 돌보고 가족을 이렇게 돌보는 모습을 보니까는요, 여보 고마워, 당신 때문에 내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이런 말을 해주면 어떨까요? 정말로 그 말 자체는 뭡니까? 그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연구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거겠죠. 교회 생활도 그런데 마찬가지더라고요. 옆에 계신 분들을 한번 잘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내가 어떻게 이분들을 잘 대접해 줘야 될까? 한번 여러분들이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아, 교회는 냉랭하지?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는 것 같아. 나에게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 우리가 그런 것보다도 우리가 조금 관점을 바꾸어서 그 사람을 보면서 내가 이 사람을 조금 더 내가 어떻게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내가 이 사람에게 조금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서로 연구하고 서로 살핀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떠한 모습이고요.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내 직장 안에서 그렇고요, 내 모든 이웃들과 살아갈 때 그런 모습으로 대할 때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그리스도인과 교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우리는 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믿음의 관계를 주셨는데요, 그 관계를 선한 관계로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애정을 가지고 관심을 갖고 우리가 먼저 연구를 할 때 우리 교회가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는, 그래서 결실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을까요? 다른 이들을 대접하고 섬기는 것이 힘들 때, 그런데 여러분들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요, 당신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다른 사람들을 다 선하게 대하시고 또 그들을 다 섬겨주신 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인자가 온 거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죄인된 사람들을 죄인으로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존귀하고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그네들을 섬겨주셨습니다. 죄인이라 그래서 그로 율법사들처럼 푸대접하지 않고요, 잘 대접해 주신 것이죠. 그렇다고 예수님이 그런 대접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하면 너희도 나를 알아주겠지, 이런 마음으로 하셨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요, 복음서에 보니까 그 사람들로부터 푸대접을 받으셨어요. 죄인이라고 조롱했고요, 심지어는 그 예수님을 때렸고요, 십자가에 못을 박아서 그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런 푸대접을 받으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사람들은 예수님을 푸대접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높이셨습니다. 영광스럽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 최고의 대접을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상대, 상대방을 내가 선하게 대접을 했는데 상대방이 나를 푸대접하십니까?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요, 우리가 남을 선하게 대접하고 선하게 여기면요, 그 사람을 하나님은 눈여겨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줄 수 없는 최고의 대접을 하나님이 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시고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세상의 교회를 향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우리가 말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오늘 우리들이 나가서 교회 안에서는 뜨겁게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잘 살았는지는 모르지만 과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그네들을 연구하고 그래서 그네들을 섬기려고 하고 정말로 그리스도인들이 아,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우리를 섬기려고 하는구나, 우리를 이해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마음, 이런 걸 느끼지 못하니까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그네들 역시도 마음에 딱 결정을 했죠. 어떻게 대하리라. 어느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제이의 광복인 통일을 우리가 기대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마찬가지고요, 통일을 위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를 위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가족이나 우리의 모든 주변들을 바라보면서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좋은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건 덕담이 아닙니다. 좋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말씀 끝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 말씀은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꼭 지켜야만 하는 하나님의 율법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만큼 성도는요, 내 가정에서, 내 직장에서, 내 일터에서, 모든 주변에서 그런 좋은 관계들을 맺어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대접을 받으면서 좋은 관계 속에 살아가고자 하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먼저 상대방을 연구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은요, 우리를 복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몸을 입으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 우리의 모든 형편을 다 아시고 우리를 아주 후하게 대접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그와 같이 대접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들 가정에서 내가 먼저 대접하시고요. 교회에서도 내가 먼저 대접해 주시고요. 이웃과 동료들을 먼저 잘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요, 이 한 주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관계된 모든 관계를 통해서 그 누구가 할지라도요, 아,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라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삶을 살아내시고 실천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